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아유, 깜짝이야, 씨.
<laughs>
Ah, wonderful. I promise to abuse this seal to the fullest extent of my corruption, <laughs> which is considerable.
Tell me about the supply cache.
It was a necessary precaution. Old Town supports a very wealthy class of citizens. They knew the slum districts would exhaust their meager supplies, and that the wretched poor would then invade us, like a wave of locusts.
So you locked it up.
The bunker is under the town hall. I can monitor your progress on the city services band. Radio me if you need some paperwork from the office of the mayor. I'll be generating reams of it.
뭐야? 시청 아래 벙커를 확인하라고?
음.
나 먼저 내려가요. 아,
애들을 너무 무리하시는데요?
아, 잠깐만. 잠깐만. 오! 어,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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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쪽이야. 야, 차 창문 니가 넘어오면 돼.
안쪽에 있어요?
서울 가기 너무 귀찮다고? 서울 사시는 거 아니었어요? 하늘에서 좀비가 떨어졌어. 여기야.
와우, 와우, 와우.
야, 왜! 야!
좀 너무했다!
어, 다행이다.
좀 너무했다, 진짜. 바로 앞에서 나오네. 오씨!
아! 씨!
설마 했...
강원도요? 요즘 많이 시원해졌어. 그래도 서울보다는 덜 더워. 강원도는 그래도 좀 시원한데 서울은 더 더울걸요? 아, 그렇구나. 저는 어 아무튼 원주까지 가는데 한 시간 걸려요. <laughs> 아이고. 차비값만 예, 만 원이에요. 음.
조심해요. 부모 튀어나올지 몰라. 내가 서포트 할게. 뭐 있어? 오, 괜찮은 거 있네. 수도권은 찜통이에요. 뭐지? 재난 문자 온다고? <laughs> 원래 탱커가 어? 자물쇠도 따는 거야! <laughs>
와우.
아래로 내려가야 되나? 제가 문 열 테니까 부모 튀어나오면 부모 튀어나올지도 몰라요.
예.
인천은 봄 되면은 되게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황사 때문에. 진짜 농담 아니라 황, 황사 때문에. 황사가 바로 직통이에요, 인천은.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진짜.
Tabet, are you listening?
Oh, if you're in the town hall, could you filch me some stationery from the city council president's chambers?
Where's the pass card to enter the bunker?
Ah, the pass card, of course. Due to a series of tragic events, the chain of custody of that card has frequently changed. But I believe it finally landed in the capable hands of Police Captain Halim. That's who you need to get it from.
뭐야, 다시 올라가야 돼?
Why hasn't he opened the bunker himself?
Regretfully, Captain Halim's interest in material things is no more. He frequently shambles around K Street with several other former police officers. Perhaps they have some vague recollection of their fraternity.
아, 진짜 조심해야 돼. 황사 때문에 몸이 엄청 망가진다고. 뭐야, 다시 나가야 돼?
아, 참. 한참한 사람 지식 호두과자인 소리 하고 있네. <laughs>
춘천에 그렇게 닭이 많다고요? 으짜.
나 몰라? 나 몰라요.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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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설마 또 그네, 데몰리셔구만.
방금 수류탄 쓸까?
안산보다는 수원이 위험해요. 진짜 수원은 조심하십시오. 수원에서 맨날 실종사건 맨날 일어나잖아. 와, 무서워. 진짜 수원은 최악이야. 남자들은 걱정 없지. 남자들 안, 노, 안 노려. <laughs> 그래, 그래도 조심해. 그래도 여성분들은 특히 조심해. 여기 아래에 있구만.
우와, 우와. <laughs> 설마 했는데, 씨.
이번엔 내가 탱커가 되겠어. 고마워요. 오! 얼려줘서 고마워. 잡았어, 잡았어.
야가, 야가,
Thank you, Captain Halim.
야가 대장이야? 대단하군.
아, 방금 전에 싸운 애가 대장이었어?
어, 뭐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바빠. 헐. 하하. 어, 여기, 여기 설계도 있음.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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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화염검이야, 화염검. 여기 꼭대기로 올라와, 여기 꼭대기로.
어디 쪽인가? 어, 오, 화염검.
아이고, 아우. 여기가 아닌데?
아까 안으로 다시 들어가야죠.
어디였더라, 길이?
저 있는 쪽으로 오세요. 저 있는 쪽.
아, 맞다, 거기였지?
어, 뭐야?
마, 마, 마비노기요? 원래 온라인 게임은 컨텐츠가 다양해야 돼요. 온라인 게임 전 적응을 잘 못하겠어요. 그래서 저 온라인 게임 안 하잖아요. 그냥 온라인 게임이 안 맞으면 안 하시면 돼요. 뭐지? 와, 체크하는 거 봐.
오이씨. 다시 벙커로 가자. 뭐야?
마비노기 현질 필수예요.
야가 여기 왜 있지?
By order of the mayor, the entire contents of this bunker now belongs to me.
배신 때렸군.
Get away from it, thief!
얼려!
<laughs>
모가지 꺾기 안 돼요?
에, 안 되네요.
어디서 까불어?
왜 이 안에도 시체가 있는 거지?
당연히 뭔가 사고가 터졌겠죠? 어, 깜짝이야.
여기도 안전가옥 되나?
마비노기 하시려면 어, 한 이십만 원 이상을 지르실 준비 하시고 나서 하세요. 아니, 게임은 파밍이 기본이에요. 이런 게임 하려면 기본적으로 파밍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저는 좀 게임하면서 제일 좋은, 제일 좋아하는 게 게임하면서 이것저것 뒤져가면서 뭔가를 발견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전 그런 게임 요소가 좋아요. 그래서 이거는 그런 게임 요소를 잘 갖췄기 때문에 음, 재밌습니다.
올... <coughs> 온라인 게임 하는 사람들은 그냥 빠르게 렙업하는 것만 생각하, 생각하더라고. 그래서 난 그게 싫어 별로. 무조건 레벨업밖에 할 수 없는 그런 컨텐츠, 그런 컨텐츠밖에 없어요. 레벨을 해야지 더 강해지고 레벨업을 해야지 좀 더 강활한 모험을 할 수 있고 막 그런 거? 레벨에 관련되어 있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음.
좀 뭔가 이렇게 좀 저는 콘솔처럼 뭔가 하나하나의 스토리에 깊이 파고들 수 있고 어? 그런 걸 좋아하지. 여기 아래 뭔가 더 있네?
어, 뭐 딱히 여기 특별한 게 없네요. 벙커인데? 내려
일단 그래도 먹을 거 많이 있으니까 아래로 더, 더 내려가 보죠. 열어봐요 한번.
안 나가지는데 비쇼? 아, 저기 길 있네요.
아하. 오 깜짝이야. 씨. 오씨.
왜요? 왜, 왜요?
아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쥐였구나. 어.
Isan, this is Crane. I'm in a supply bunker under the town hall. I think we hit the jackpot.
That's great news, Crane. Thank you.
우와.
왜 왜 왜?
Did you actually get Tabit to help you?
오!
경치가 얼마짜리야.
Yeah, but
<laughs>
오!
I had to kill him in the end.
I totally understand.
재료들은 없고 그냥 경험치 덩어리만 있네.
재난구. 야, 이 생존!
아, 일로 나가야 되나?
야, 어서와요. 밤하늘에 뜬 별님. 여기에요. 아, 어, 거기 있었구나. 미안해. 어, 순간이동해.
렉이 조금씩 있다 보니까 그런가 봐요.